2연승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BNK 썸인데요. 이소전 올 시즌 굉장히 기록이 좋고요. 지난 약간 좀 부진한 모습이 있긴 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이소희 선수의 폭발적인 득점을 좀 기대하고 싶은 게 지금 득점왕의 레이업으로 빠져나오는 게 벤 선수거든요.
네. 그러네요. 안혜지의 돌파!
아, 그렇죠. 지금 뭐 상당히 좋았죠. 이를 차지하기 위한
리바운드를 맞습니다.
그렇죠. 강유림 선수가 적극적으로 리바운드를 가담하다 보니까 안혜지 선수가 놓치는 과정에서 과정의 움직임을 갖지 않았거든요.
네. 네.
진한 선수가.
안혜지.
파울이 안 걸렸는데 수비를 왜 소극적으로 해갖고 왜 골을 다 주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그리고 소희 한별 언니한테 넣어줄 거야, 그치? 혜윤이가 있고 신이슬이 deny 하고 있지? 뒤에 있는 수비 보고 줬어? Help 들어오는 거 보고 줬어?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못 주겠으면 다시 주고 다시 받아도 괜찮아. 근데 네가 가려졌는데 언니한테 그냥 트랩을 되게 주는 거잖아. 언니한테 트랩 줘서 한별이가 달고 뛰면 너희 리바운드 들어가야지. 네. 그러지 말고 거기서 받아줘야지. 네. 알겠어? 한별하고 해줘.
농구는 참 몸도 많이 움직여야 되지만 중간중간에 생각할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이 파울이 하나 집중력 이런 부분들이 농구를 보는 팬들과 이런 부분을 한껏 재밌게 해주고 있어요.
네. 오늘 경기 승리하는 팀이 단독 2위입니다. 지금 BNK썸 2위, 한 점 뒤져 있는 BNK썸입니다.
아, 좋아요.
안혜지!
2대2 픽으로 올 줄 알았거든요. 윙으로다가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야, 기습적으로 기가 막힌 아주 훌륭한
아, 그렇군요. And one까지 뺏어냈습니다.
안혜지 선수가 항상 2대2 픽을 하다 보니까는 삼성의 선수들이 당연히
네. 오늘 관전 포인트가 안혜지와 이소희 그리고 조조와 신이슬을 어떻게 막느냐가 관전 포인트였는데
그렇죠. 맞고 어떻게 아, 정말 좋거든요.
네.
벌써 이 경기의 흐름을 3초씩 두
입니다. 4분 50초 남아있는 2쿼터고요.
힘든 거가 뛰고 점프하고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이 몸싸움에서 소모되는
그리고 안 들어갔습니다.
지역방어를 했기 때문에 two two 안에 점프레스를 얘기할 겁니다. 얘기한 겁니다. 프레스를 붙는다면은 대부분 코너나 포인트 area에 들어갈 때 트랩을 잘 안 걸거든요.
네.
사실 거기에 제일 많이 걸리는 게 트랩이에요. 아,
안혜지 선수가 적극적인 수비 성공했습니다.
사실 트랩
헤드볼이 되네요.
다시 페이스를 찾으면서 추격 또는 체인지 싸움은 하지만 소극적인 플레이는 좋은 공격에도 골 집중력이 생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네.
스위치가 있을 때 늦어. 그러니까 외곽에서 빨리 넣어주고 싶은데 계속 시간이 많이 delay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쉬워야지. 그리고 여기서 내가 한별이 돼야지. 여기서 공간이 넓은데 좁은가 그러지. 근데 한별아 B를 할 건데 너희가 자리를 좀 여기서 줘. 시온이가 같이 한별이가 이렇게 가게. 알겠지? 그러니까 한별이가 갈 거야. 네가 여기 패스해줘야 돼. 네가 한별이 주라고. 알겠지?
48.6초 남아있는 2쿼터입니다.
아, 지금 BNK 입장에서는 외곽에서 볼을 넣을 때 이제 진한 선수라든지 이런 타이밍이 좀 늦는다고 얘기를 했지만은 삼성의 디펜스가 좋아요.
만약에 우리가 안 들어갔어. 그냥 바로 가서
네.
그 타이밍을 다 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늦어지는 부분도 있고, 아, 쫓아갈만 하니까는 어김없이 나타나는 이명관 선수네요.
1초.
아, 좋아요.
아! 이 시간에도 골이 들어가는군요.
1쿼터, 2쿼터에는 김한별 선수의 버저비터.
아, 네. 네.
야, 다시 이소희예요.
그리고 다시 뜁니다. 이소희인데요. 이소희가 반대쪽으로 안혜지.
아, 좋아요.
네.
또 오늘 또한 많은 득점을 하면서
네.
Direction, 이 change direction과 이게 이소희 선수 같은 경우는 평행으로 change direction을 하질 않아요.
네.
자기 몸쪽으로 끌어당기는 change direction을 많이. <laughs>
어느새 점수는 5점 차.
야, 오늘 이소희 선수의 활약이 게임을 통해 가지고 한번 기세를 꺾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발돋움 이런 상황이 되지 않겠나.
뭔가 오른쪽에서 지금 막히다 보니까 네, 못 찾았어요.
그렇죠. 지금 안혜지 선수가 없어진 공간, 볼 없는 사람들의 움직임이
네. 자유투 2개 끌어냅니다. 네.
요 그만큼 게임에 몰입을 하고 있다고.
네. 자, 지금 이제 조수아가 빠졌고요. 8득점째 배윤이고요. 안혜지를 불러드렸습니다.
또 이해란 선수는 외곽까지 겸비하고 있고 저 신장에
김한별 들어갑니다. 네. 집어넣습니다. 안혜지 선수가 다시 투입되네요.
여기 슬립할 때 여기 혜윤이가 여기 더 있는데 만약에 나가면 아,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이 또 있잖아. 네. 여기 있는 사람은 여기다가 들어가기가 너무 늦어. 인사이드에 있으니까 한별이가 좀 도와주고. 지금 소희야, 혜지만 픽해. 너는 왜 자꾸 도망다니고 그래? 네가 픽을 같이 해줘야지 밸런스가 맞는데 너는 자꾸 볼만 가지고 반대로 도망가잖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스위치가 되더라도 그걸 길게 쳐서 수비 잘해줘 줄고 뛰고 이러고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자꾸 스크린만 받아서 뛰려고 하잖아. 그러니까 얘들이 다 알고 하는 농구를 하는 거지. 그치? 도망가려고 하면
아, BNK썸. 지금 이 시점이 아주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점수차는 6점.
내가 할게. 그리고 지난아, 얘가 지금 혜윤이가 볼을 잡았을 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안 나가는 것도 아니고 너희가 대충 나가니까 이 사람이 여기다가 빠지는 거야. 이거 패스 어떡할 거야? 여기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서 볼이 들어가잖아. 그치? 뒷선이 다 올라오게 됐을 때 어디가 비어? 밑에가 비잖아. 그치? 밑에가 비었을 때 빨리 내려가야 되고 소희야 내려갔으면 여기 신이슬 있으면 네가 올라오고 얘가 밑에 있어야 되는데 너는 벌써 내려가니까 얘가 여기서 나오잖아. 그치? 자, 지금 뭐 해야 되니? 잡아서 하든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해야 될 때를 좀 너무 멀리서 쓰는 거잖아. 그치? 집중해서 해보자. 자, 가자.
그 박정원 감독의 마지막 구상은 안 됩니다.
아, 여기서 부딪혔네요.
자, 부딪히면서 왼쪽.
이 오펜스 파울이죠?
지금 부상 때문에 상당히 놀랬어요.
네. 오펜스 파울로 오반칙 퇴장. 오늘 10득점의 안혜지. 75대 66인데 2분 30초. 아, 오반칙 퇴장 선언이 됐는데 그 장면에 대한 챌린지입니다. 원심 그대로 유지가 됐네요. 안혜지가 빠집니다.
자, 하지만 뭐 2분 30초 3점 슛.
자, 1구 안 들어갔고요.